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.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를 문을 열고 이십팔 년 동안 다이어트를 지도해온 인간 조각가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이렇게 은퇴 아닌 은퇴를 하기 위해서 강원도 삼척에 와 있고요. 어, 그러다가 이제 요번에 올 들어서 지금 그 다이어트 채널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때까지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또 촬영하는 거는 어떤 이유냐 하면은 여긴 시골이에요. 강원도 삼척 시골이요. 그런데 오늘 이렇게 장을 보러 나갔어요. 장을 보러 나갔는데 어떤 아주, 아주머니 한, 한 분이 이제 뭐 다이어트 얘기를 하다가 이제 예, 이제 제가 다이어트를 좀 이렇게 오랫동안 지도해온 사람이에요. 뭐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좀 했는데 이 시골에 사는 오십 대 아주머니도 탄수화물이 나쁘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탄수화물을 배제하는 식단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. 그 한 칠 년 전에 공중파 방송에서 어, 외, 외국에서 들여온 신기한 다이어트다. 탄수화물만 배제하면 살이 빠진다. 이러고 나서부터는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탄수화물을 배제하는 다이어트를 많이 해요. 근데 제가 이전에도 그 저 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십팔 년 전에 이 탄수화물을 배제하는 저탄고지를 만들 때는 정말 이 좀 이렇게 어느 부분 다이어트 살을 빼가다가 어느 부분에서 잠깐 이용하고 그 다음에 또 거기서 바로 풀어주면 안 되거든요. 이게 탄수화물을 배제하는 식단을 하다가 탄수화물을 먹어버리면 그냥 쪄버려요. 그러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다른 다이어트를 해서 어떤 걸 해도 살이 안 빠져버려요. 그러니까 살이 안 빠지는 그런 몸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정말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, 해야 하는 저탄고지인데 요즘은 아무나, 아무나 저탄고지를 사용하고 그다음에 살 빠진다고 좋아하고 그 빠지면 다시 또 그냥 탄수화물 안 먹고 살아갈 수 없으니까 탄수화물을 먹고 또 살찌고 나서 또 저탄고지를 하고 몇 번 하다 보면 아예 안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 이십 킬로그램를 뺐다, 뺐었다 저탄고지로 다시 또 막 뭐 탄수화물 먹고 막 일반식 해버리면 이십 킬로그램 다시 늘어났다. 다시 또 저탄고지 해야지 그러면 한, 한 십이 킬로그램 그 정도밖에 안 빠져요. 그러다가 또 다시 또 탄수화물 안 먹고 못 사니까 또 탄수화물 먹고 그러면 또 다시 또 원위치 했다가는 한 칠, 팔 킬로그램 점점 점점 사-, 살이 안 빠져요. 그 다음에 다른, 에이, 새로 나온 무슨 식단 해야지? 안 빠져요. 안 빠져요. 그래서 저탄고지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식단인데, 지금은 이 강원도 산골 이 삼척, 삼척도 여기 삼척이 보통 사람이 생각할 땐 삼척 시내를 예-, 생각하는데 삼척이 굉장히 커요. 여기는 이제 그 가곡, 그 덕풍계곡에 있는 가곡이에요. 그래서 이쪽에는 아주 시골인데도, 그런데도 그 오십 대 중년 여성분이 저탄고지를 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워서, 아, 이 큰일 났다. 그러니까 지금 그 나중에 이제 이 뒤에다가 영상을 붙이겠지만은 그 우리나라, 우리나라 그 옛 조상들 진짜로 탄수화물만 먹고 살아왔거든요. 그분 보고도 그랬어요. 정말로 탄수화물만 먹고 살아왔다. 당신의 엄마 아버지만 하더라도 먹을 거 없어가지고 탄수화물만 먹었지 고기, 뭐 계란 이런 거는 잔칫날이나 먹었을 거다. 맞다 그러더라고요. 그럴 때 엄마 아빠 살쪘냐? 안 쪘다. 옛날 사람들은 탄수화물만 먹을 때 살 안 쪘는데 지금에 와가지고는 탄수화물을 착각하는 게 밀가루 한 컵에다가 계란 한 컵에다가 우유 한 컵에다가 버터 한 컵에다가 설탕 한 컵을 넣은 거, 그 빵을 탄수화물로 알고 있다. 아니다. 그건 탄수화물이 아니다. 그건 완전히 살이 찌는 조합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설탕까지 들어가 있는 이 살찌는 조합이거든요. 그래서 그 조합이 중요한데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탄수화물을 배제하는 식단을 일반적으로 한다는 게 참 안타까워요. 그 진짜로 옛날 그 우리나라 옛, 옛날이 아니지, 한 오십 년 전만 하더라도 밥 공기라는 게 요 근래에 유행한 거지, 이전에는 밥 주발이라고 그랬어요. 밥그릇, 주발. 그럼 큰 그릇에다가 그것도 이렇게 쌓아서 먹었어요. 진짜 탄수화물 많이 먹었어요. 그리고 옥수수, 고구마, 감자 이런 탄수화물. 그 육류나 뭐 고기, 닭고기 이런 것들은 잔칫날이나 여름에 오죽하면 복날이 있었겠어요? 복날에 닭 잡아서 같이들 나눠 먹고 그랬어요. 그런데 지금에 와가지고는 탄수화물 때문에 살이 쪘다고 그러고 있으니 안타까운 거죠. 그래서 탄수화물, 지금 제가 쭉 이전 영상에서 보-, 말씀드린 것처럼 탄수화물들을 탄수화물만 먹으면은, 그러니까 일반 저탄고지를 한 사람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뭐 다이어트 별로 안 하고 그냥 살 쪄온 사람은 탄수화물만 먹어도 살이 빠질 거예요. 빠르게 빠지진 않아요. 그리고 많이 빠지지도 않아요. 근데 탄수화물 따로 먹고 또 단백질 따로 먹고 이러다가 이제 어느 부분에서 저탄고지, 이게 다이어트 경험 많고 그다음에 살 잘 안 빠지고 근육질 많고 이런 사람들한테 탄수화물 배제하면 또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일반식으로 바로 돌아가면 안 돼요. 지금 저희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 검색해서 들어와 보면 알겠지만 다지기라는 과정이 있어요. 살을 빼고 나서 일반식을 하는 그 과정이 바로가 아니에요. 굉장히 시간이 걸려요. 그렇게 천천히 풀어가야지 탄수화물을 먹고도 살이 안 찌는 몸이 돼요. 자, 어, 오늘 영상은 그 중간에 이제 이 다음 영상은 이제 저 무슨 저희 회원들을 뭐 살 빼고 전후나 아니면은 그 옛날에 탄수화물만 먹고 배부르게 먹은 옛날 그 선조들의 사진이거나 좀 붙여놓겠지만은 이제 저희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네, 삼척에 있는 인간조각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옛날 우리 어른들, 조상들의 밥그릇은 저렇게 컸어요. 그리고 그것도 밥을 수북이 쌓아서 줬고요. 그렇게 세 끼를 밥을 정말 배, 배가 볼록 나올 정도로 많이 먹었어요. 그리고 간식으로 감자, 옥수수 이런 것들 먹고요. 근데도 삐짝들 말랐었거든요. 살찐 사람은 거의 드물었어요. 그러다가 요 근래 들어서 이렇게 살이 찌고, 그 원인은 영양소의 조합, 탄수화물만 먹는 게 아니라 이제는 탄수화물에다가 단백질, 지방, 그리고 설탕까지 넣어서 먹는 그 조합 때문에 살이 찌는 거고요. 우리 회원들은 지금 어 뭐 잡채, 무슨 또 어 생우동, 그리고 뭐 수제비, 뭐 부추전, 이런 탄수화물들 신나게 먹으면 살 빼고 있거든요. 이 사람도 지금은 이제 주부가 되어서 잘 살고 있지만은 그때 살 빼고 나서 방송에 나갔을 때 탄수화물 정말 배 터지게 먹고도 살이 빠진다는 그 탄수화물 먹는 장면도 보여줬고요. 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탄수화물 정말 배불리 먹으면서 오히려 그 이전에는 젊, 더 안 먹으려고 막 노력했을 때는 폭식이 와가지고 고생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편안한 마음으로 많이 먹으니까는 폭식도 잡혔고 정말 이렇게 예쁜 옷 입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. 자, 어, 여러분들도요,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 검색해서 한번 들어와 보시고요. 어, 게시판을 하나하나 열어보시고 부담 없이 전화 상담도 해보신 후에 관리를 맡길 것인지 한번 결정해 보세요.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실 겁니다.